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손절을 했는데 아, 이게 차트가 기가 막히게 손절을 하자마자 반등을 하는 걸 보면은 좀 이런 생각이 드셨던 적이 없으신가요? 아, 내가 혹시 손절폭을 좀 너무 짧게 잡았나? 뭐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 한번 적어볼게요. 너무 짧게 잡았나? 아니면은 다음에 버텨야 되겠다라든가, 뭐 다음에는 조금 더 여유있게 잡아보자, 아니면 아예 그냥 아, 모르겠다, 요즘 장도 안 좋고 계속 손절 나가는데 아이씨 그냥 버티자. 자, 이런 생각도 좀 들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정말 엄청 달콤한 유혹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바로 요런 유혹이 드는 순간이 저는 아, 이게 계좌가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막 보면은 호가창에서 뭐 매도 물량 쏟아지죠. 근데 차트는 막 밑으로 쭉쭉 빠지지. 그래서 어, 손절가에 제가 도달을 하자마자 바로 당연히 기계적으로 손절을 했는데 한 일, 이 분 뒤에 자, 주가가 다시 반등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희한하게 드는 생각이 마치 내가 던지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자, 그렇게 희한하게 기가 막히게 이렇게 지금 오늘 보면 올라갔거든요. 거의 마이너스 한 일 호가? 예, 그 정도였습니다. 마이너스 한, 한 일 호가 차이로. 거의 그러니까 뭐 단기 최저점 손절이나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아, 그냥 조금 더 버텨볼걸. 아, 손절폭 조금 요즘 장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쓸 수 있잖아요. 요즘 장이 안 좋으니까 손절폭을 조금만 늘려보자라든가. 자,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는 지금 이 장면들, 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익숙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저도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텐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따져봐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손절폭을 넓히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승률이 좋아집니다, 여러분들. 예, 올라가겠죠. 반등을 기다려줄 수 있으니까요. 손절폭을 넓히면은 반등이 나올 때까지 내가 기다릴 수 있으니까 그 틈 타서 종목이 올라갈 가능성도 당연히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은 야, 역시 그래서 손절을 내가 넓혀야 돼. 자, 요런 결론으로 희한하게 사람이 슬금슬금 생각이 이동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진짜 착각인 게 승률이 올라가도 한 번 만약에 큰 손실이 터지면은 자, 이게 모두가 다 뒤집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률 팔십 퍼센트를 할지라도 한 번 마이너스 십 퍼센트 터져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야, 이게 그동안 내가 모아놨던 게 싹 다 그냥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아무리 솜사탕을 꽉 꽉 이렇게 막 눌러지듯이 만들었다 쳐도 그건 물 한 번 더 하면 그냥 다 녹아서 없어지듯이 계좌가 진짜 그 정도로 어, 빨리 사라지거든요. 예, 제 생각은 정말 확고합니다. 그러니까 단타가 얼마나 뭐 많이 이기느냐. 승률 따지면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 자주 많이 따야지, 많이 이겨야지, 자주 많이 이겨야지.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요. 얼마나 우리가 오래 살아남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손절폭을 잡, 작게 잡으면 당연히 아쉽죠. 자주 털리니까. 그런데 계좌는 지켜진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손절폭을 넓히면 당장은 편한데 여러분들 돌아올 수 없는 손실을 맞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승률이 아니라 내가 복구를 할 수 있는 애초에 그런 구조 안에서 매매를 하는 건데요. 자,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열 번 중에서 내가 여섯 번 이기고 열 번 매매했는데 한 여섯 번 네, 플러스가 났다고 쳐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 아니, 아니, 네 번, 네 번을 손절을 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승률이 뭐 육십 퍼센트 정도 되지만 뭐 이것도 훌륭하죠. 그래도 계좌는 어쨌든 우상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손절폭을 엄청 늘려놨어요. 그래서 열 번 매매해서 뭐 아홉 번씩 뭐 일 퍼센트씩 계속 수익을 냈다 쳐요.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어, 일 퍼센트 수익이 어디냐 이러면서 작은 수익이라도 감사하자. 자, 아홉 번 수익을 딱 냈는데 이게 만약에 마지막에, 물론 그렇게 맞으시면 안 되겠지만 마지막 그 단 한 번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맞았다. 그러면은 당연히, 어, 계좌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이거 우리 너무 잘 알잖아요. 이게 바로 승률의 함정인데, 문제는 이걸 알아도 시장이 항상 우리한테 달콤한 유혹을 던진다라는 겁니다. 방금 오늘 제가 겪은 것처럼 그런 사태가 터지면 본의 아니게 내가 하다 보니까 내가 손절한 자리가 저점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요런 유혹이 자꾸 와요. 이걸 내가 버티면은 아, 이거 반등할 것 같은데 손절을 조금만 늦출까? 이러면서 계속 합리적인 걸 찾으려고 그래요. 이유를 이제 갖다 붙이려고 그러죠. 요즘은 시장이 조금 그러니까 아야, 거래대금도 좀 적게 터지고 요즘 다들 좀 손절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때 내가 요 폭을 조금만 늘리면 안 될까? 자, 이러면서 와, 이게 지금 방금 이런 속삭임들 있죠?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들리는 이 속삭임, 바로 이 말 뒤에는 항상 무너져 녹아내린 계좌들의 악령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건, 자, 이깟 알량한, 뭐 오늘 손절 조금 덜하고 수익 조금 더 냈다라는 식의 알량한 자존심이 아니라 그냥 살아남는 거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단타는 매번 이기는 게 아니라요. 내가 돌아올 수 있는 그 힘을 남기는 게 진짜 중요하고, 어, 저는 그게 진짜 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이 아쉬운 점이, 자, 이런 식의 어떤 원칙을 혼자 훈련을 하려면은 매번 유혹에 빠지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오늘 손절한 것도 그렇고, 어, 카페에 매매 원칙과 복기 과정을 계속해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어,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